찰스 다윈 찰즈 라버트 다윈. 생물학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꾼 진화론과 자연선택설의 창시자로 인류의 사고방식과 과학 전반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인물입니다. 천팔백구 년 이월 십이일 영국 슈루즈버리에서 출생하였다. 에든버러 대학교 의학과에 입학하였으나 의학에 관심이 없어 케임브리지 대학교에서 신학 전공을 전공하면서 생물과 지질학에 더 큰 관심을 보인다. 천팔백삼십일 년에서 천팔백삼십육 년까지 에이치엠에스 비글호 탐사선을 타고 자연사 연구원으로 참여한다. 남아메리카, 갈라파고스 제도, 태평양, 인도양, 아프리카 남단 등을 다니면서 다양한 경험을 한다. 갈라파고스 제도의 핀치새들이 섬마다 부리 형태가 다른 것, 각 지역의 거북이, 이구아나 등에서 환경 적응의 흔적을 발견한 것, 지층과 화석 연구를 통해 지구의 나이가 매우 길다는 사실을 인식한 것 등을 통해 진화론, 자연선택설의 개념을 확립한다. 그 결과 생물의 다양성이 고정된 형태가 아니라 환경에 따라 변한다는 가능성을 처음으로 체계화한다. 천팔백오십구 년 저서 종의 기원을 통해 생물이 자연선택을 통해 진화한다는 주장을 제시하였다. 천팔백칠십일 년 저서 인간의 유래를 통해 인간도 다른 생물과 마찬가지로 진화의 산물임을 밝힌다. 천팔백칠십이 년 저서 인간과 동물의 감정 표현을 통해 인간의 감정 표현이 동물과 연속성을 가짐을 탐구하였다. 모든 생물은 하나의 공통 조상에서 분화되어 왔다. 진화는 작은 변화들이 오랜 시간 누적된 점진적 변화의 결과이다. 변이는 우연히 생기지만 생존에 유리한 특성만 자연에 의해 선택된다. 자연이 스스로 선택을 행한다는 자연선택설을 주장하였다. 생물학을 신학에서 독립시켜 생명의 기원을 과학적으로 설명 가능하게 했다. 유전학, 생태학, 분자생물학 등 현대 생명과학의 토대를 제공했다. 디엔에이 발견 이후 다윈의 진화론은 분자 수준에서 입증되었다. 인간도 자연의 일부임을 인식하게 했다. 생명의 연속성과 적자 생존 개념이 사회과학, 철학, 심리학에도 확산되었다. 종교계와 충돌하게 되는데 특히 창조론자들과 논쟁하게 된다. 인간 존재에 대한 근본적 질문을 제기하면서 예술, 문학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 교육, 생명윤리, 환경보호 사상에도 깊은 철학적 뿌리를 제공하였다. 다윈은 근대 생물학의 아버지로 불린다. 그의 연구는 인류가 자신을 바라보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꾼다. 오늘날 진화론적 사고는 과학 전반의 기본 전제가 되었다. 유전학과 디엔에이 분석의 발전은 그의 가설을 분자 수준에서 입증하며 다윈 사상이 이십일 세기 생명과학의 핵심 기초가 되었다.